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는 디모데에게 바울이 주는 목회적인 권면의 첫 번째는 이단을 경계하는 것이었죠. 즉 올바른 교회를 수호할 때 비로소 온전한 목회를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둘째로 바울은 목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이어야 함을 강조하여 가르쳤습니다. 즉 목회자의 경건한 삶은 목회에 아주 필수적인 것이 됐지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교회의 질서입니다. 교회가 질서 있게 다스려지기 위해 결국 일꾼을 잘 세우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세 번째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의 지도자와 교회를 위해 봉사하는 일꾼을 직분자로 세울 때 어떤 구별된 자질이 필요한가 하는 것에 대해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7절은 감독의 직분에 대해 권면하고 있고요. 8절에서 13절은 집사의 직분에 대해 권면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특징들도 있고요. 또 특별히 감독에게 요구되는 자질, 또 집사에게 요구되는 자질 등이 아마 나누어서 얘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일 수 있지만 오늘 6절 말씀에 보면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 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새신자에게 직분을 맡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교회 일꾼이 적은 교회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세례주고 빨리빨리 직분 주고 빨리빨리 또 사명을 맡겨서 사역에 투입을 시키곤 하지요. 이제 그러다 보면 그 새신자들의 아직 믿음이 단련되지도 않았고 실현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사역을 곧바로 행하다 보면 시험에 들기도 쉽고요. 때로는 교만해질 수도 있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주의 일을 하다가 교회 전체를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신자들에게 곧바로 그렇게 일을 맡기려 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스스로 그 믿음이 단련되고 연단되고 성숙해져가는 과정을 보면서 이제 일을 맡길 만하다라고 했을 때 그에게 직분을 주고 또 일을 맡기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제 감독과 집사의 자질에 대해 얘기를 할 때 비슷한 특징들이 참 많이 등장을 합니다. 2절에 보시면 감독에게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 그랬죠. 10절 말씀에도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이제 맡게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을 만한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교회나 혹은 교인들에 대해서 참 입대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중상모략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특히 교회에 대해서는 아주 불을 켜고 잘못된 부분 또 흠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꼬투리 하나 작은 것 잡으면 그걸 침소봉대해서 교회 전체에 무슨 큰 문제라도 있는 것처럼 떠벌리고 다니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직분자가 되려 한다면 적어도 그렇게 교회에 대해 입대기 좋아하는 사람, 중상모략하는 사람들에 대해 흠 잡히고 비난 잡힐 만한 일들을 하지 않는, 책망할 것이 없는 자가 주의 일꾼으로 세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2절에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감독이 되려 한다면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한다. 12절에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우선 감독과 또 집사로 직분을 받으려면 성적으로 건전해야 합니다. 결혼의 틀 안에서 책임감 있게 가정을 잘 돌보는 자가 주님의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어야 되죠. 히브리서 13장 4절 말씀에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사실 당시 그리스 로마의 문화 속에는 한 아내, 한 남편의 평생 자신을 바쳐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대단히 어리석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불륜이 빈번했고 이혼도 빈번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화 속에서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고 하면, 또 교회의 지도자가 되려고 한다라고 하면 이런 세속적이고 음란하고 타락한 문화를 거스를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적어도 믿음의 일꾼으로서 감독이 되고 집사가 되고 또 오늘날 권사도 여기 항존직에 포함이 됩니다만, 이런 분들은 건전한 성생활을 가정 안에서 영위해야 되고요. 결혼의 서약에 충실해서 가정을 잘 돌보고 자녀들을 잘 돌보는 그런 건강한 인격의 소유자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 처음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첩 문화가 굉장히 많았죠. 가부장적인 문화 속에서 남자들에 대해 유독 관대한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술이고 하나는 여자입니다. 이로 인해 많은 갈등들이 있었죠. 그래서 선교사들이 세례를 줄 때 반드시 확인했던 두 가지가 술 드시지 마십시오, 첩을 내보내십시오, 건전한 신앙, 가정생활 하십시오 라고 확인을 하고 세례를 주었다는 것이죠. 왜 그렇겠습니까? 가정은 하나님께서 직접 창조하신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공동체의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교회는 하나의 작은 가족이 아니겠습니까? 5절 말씀처럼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라고 하는 말씀처럼 교회의 지도자가 한 가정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교회라고 하는 한 가족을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교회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한 가정의 가장이 된다는 걸 넘어서 교회라고 하는 대가족의 가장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에 충실한 것, 이것은 매우 중요한 교회의 지도자의 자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의 지도자 된 성도들은 가정 안에서 건강한 성생활, 또 자녀들을 믿음으로 바르게 잘 성장시키고 술이나 혹은 이런 것들을 버리고 건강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건강하셔서 우리 성도교회의 이 거룩한 영적 가정도 잘 이끌어가는 그런 교회의 지도자들이 더 많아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감독에게 요구되는 자질이 2절 3절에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8절에도 집사들에게 똑같은 자질이 요구가 됩니다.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11절에 보시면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아멘. 자, 여러분, 당시 초대교회만 해도요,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정말 수많은 박해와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감독이 된다, 당시 교회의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곧 박해와 죽음에 직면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매우 위험한 직분이었죠. 아무나 감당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보통 담력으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감독이나 집사의 자질을 이야기할 때 죽음을 각오할 사명으로 이 직분을 감당할 각오가 되셨습니까? 이런 거 물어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혹은 집이나 자녀나 가족보다 사명을 더 우선시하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자질들을 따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제시하는 감독 혹은 집사의 기준은 죽음을 각오한 지도자를 세우는 기준이라고 하기에는 대단히 평범해 보입니다.
집안 잘 다스려라. 가정 중시해라. 이웃 잘 대접하고 훌륭한 인격, 훌륭한 내면을 갖추어라. 이런 내용들 아닙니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초신자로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을 하고 세례를 받을 때부터 이미 스스로를 죽은 자라 고백했습니다. 나의 옛 자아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 삶을 사는 것이죠. 초대교회의 신앙 자체가 이렇게 순교자의 신앙이었습니다. 임박한 종말의 신앙이 아주 강했고 그들은 자신들이 죽기 전에 주님이 오실 거라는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지금 주님 오신다 해도 내가 이 믿음 굳게 지키며 주님 맞이하리라. 이러한 마음, 이러한 각오로, 이게 이제 순교자적인 각오거든요. 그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처럼 순교자의 각오를 가지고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뭐냐? 그리스도인으로서 먼저 나 자신의 인격과 삶을 돌아보는 겁니다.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절제하지 못하고 늘 술을 먹고 여기저기 사람들과 시비가 붙고 술만 먹으면 집에 가서 가정폭력을 일삼는다면, 또 술에 인이 박혀서 어디든지 술이 오라는 데만 그냥 쫓아다니는, 또는 술을 마시면 그냥 아주 짐승같이 어디서든 그냥 토하고 아무데나 누워 자고 그런 부끄러운 일을 하고 다닌다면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죠. 복음의 방해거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순교자적 각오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이렇게 우리의 인격과 삶을 건강하고 건전하게 가꾸는 거라는 것이죠. 순교의 각오를 하고 내가 주님의 일을 하노라 하면서 뭐 대단히 큰일 할 것처럼 떠들고 다니지 말고 정작 나 자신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한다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정작 우리의 가까운 이웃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한다면 어떻게 교회의 일꾼이라 자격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먼저 우리의 인격을 잘 가꾸고 우리의 생활을 건전하게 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로부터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라 다르다, 이 일을 순교의 각오로 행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7절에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상의 평범한 생활 속에서 이웃들로부터 그 인격과 생활에서 참 그리스도인이 다르다라는 칭찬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떤지 한번 곰곰이 돌아보십시오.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웃들로부터 칭찬받을 만한 그런 인격과 생활을 하고 있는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대단한 순교의 각오로 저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선교사가 되어서 오지에 가서 죽음을 각오하고 그렇게 일을 하라는 것, 그보다 우리의 옛자는 이미 죽었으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하면서 그 죽음을 각오하고 순교의 각오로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일상의 모든 삶을 건강하고 건전하게 가꾸어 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우리가 어디에 힘써야 됩니까? 우리에게 특별히 하나님께서 직분을 맡겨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사실 자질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직분을 맡았다면 이제는 그 직분에 합당하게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모든 인격과 신앙이 건전하고 건강하고 이웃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인격으로 성장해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눈을 뜨며 주님을 생각하고 귀를 열어 먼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생활에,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고 중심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 주여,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직분자로 세움을 받았다면 우리의 가정 안에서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일상의 모든 삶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인정받을 만하고 칭찬받을 만한 아름다운 삶의 스타일, 거룩한 삶의 스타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먼저 그리스도인을 만나니 우리를 통해 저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예수 향기 드러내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 무슨 일을 하든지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직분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